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이에른의 투헬 감독은 김민재와 우파메카노로 센터백 듀오를 구성했었고 이로 인해 지난 시즌 최고의 중앙 수비수인 데리흐트가 제외될 수도 있다는 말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김민재는 1월에 잠시 자리를 비울 예정이며 데리흐트는 투헬에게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수비수 데리흐트는 지금까지 몇 차례 부상을 당했지만 컨디션을 회복하고 있으며 후반기에는 팀에 꾸준히 기여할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나겔스만 감독은 항상 우리가 빠른 속도와 강렬함으로 공격하기를 원했습니다. 투헬 감독은 특히 패스를 할 때 절제, 침착함, 인내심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죠. 서로 다른 철학이지만 둘 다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감독님과는 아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항상 저와 우리 팀에게 매우 훌륭하고 명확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경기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저는 그 점이 좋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특히 월드컵이 문제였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전에는 많은 승리와 많은 골을 넣고 실점은 거의 하지 않는 등 정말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김민재는 매우 긍정적이고 다정다감한 선수로 우리 팀의 큰 자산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는 나폴리에서 세리에뿐만 아니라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저는 확실히 오랫동안 머물고 싶습니다. 저는 이 팀에 대해 매우 좋은 느낌을 가지고 있으며 FC 바이에른에 합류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스페인 매체 디펜스 센트럴에 따르면 레알 마드리드는 데리흐트에게 주전 자리를 내줄 의향이 있다고 합니다. 흥미롭게도 레알 마드리드는 빠르면 1월부터 데리흐트를 영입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해 추아메니나 안토니오 뤼디거와 스왑딜을 시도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인 데리흐트인데 그는 바이에른 벤치에서 투헬과 함께 이번 시즌 좋은 시간을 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1월 또는 6월에 약 6천만 유로에 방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 바이에른 뮌헨 공격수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가 사비의 분노를 샀고 바르셀로나는 이적을 거부하면 급여 삭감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2022년 여름 바이에른 뮌헨을 떠나 바르셀로나로 이적한 이후 골 득점 능력이 전반적으로 쇠퇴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1년 연장 옵션을 포함해 2026년까지 계약한 레반도프스키에 대해 좌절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문도 데포르티보에 따르면 바르셀로나의 사비 에르난데스 감독은 알메리아와의 경기에서 폭발적인 장광설을 펼쳤다고 합니다. 레반도프스키가 언급된 주요 표적이며 사비 자신도 경기 후 그 사건을 인정하면서 하프타임 대화가 그가 코치로서 했던 것 중 가장 힘든 대화였다고 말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4,500만 유로의 추가 금액을 더해 영입한 팀의 주전 공격수 레반도프스키의 득점력이 형편없기 때문에 불만을 갖고 있습니다.
레반도프스키는 이번 시즌 9득점으로 평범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12월 12일 지로나 경기 이후로는 득점이 없습니다. 레반도프스키를 영입할 때 바르셀로나는 매년 연봉을 인상하는 계약에 동의했기 때문에 사우디의 한 클럽에 매각하여 가능한 빨리 재정적 부담을 없애고 싶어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